안녕하세요. 조이윤TV의 조이윤입니다. 자, 오늘도 <laughs> 자, 렌트 매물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는데요. 여기는 이제 저희 고객분이 투자용으로 구매하셔가지고 지금 세입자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 비디오를 먼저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부에나팍에 있는 파운더스 웍이라고 아시는 분들은, 여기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이제 많이 아시는데요. Gated 단지이고 또 한인마켓이 굉장히 가깝고 freeway도 가까워서 굉장히 편리한 location입니다. 여기에 살게 되시면은 뭐 안전하고 살기 불편함이 전혀 없는 그런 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o go! 앞에도 이렇게 앞마당에 이렇게 patio처럼 있어서 여기 outdoor furniture를 놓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현관으로 들어오게 되면 집 주인이시나 여기 이제 사시게 거주하시게 되시는 분들은 이 문을 이용할 일이 많이 없고 이제 garage 쪽으로 해서 이제 올라올 텐데요. 이 집의 구조가 이제 tri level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한 반 정도, 반층 정도 내려가면 two car attached garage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올라오면 여기 이제 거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거실에서 약간 조금 반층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데 조금 올라가면 kitchen이랑 family room 공간이 있고요. 이 거실이 이렇게 kitchen 쪽에 있는 천장까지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좀 공간감이 더 있고, 그래서 거기서 한층 더 올라가면 이제 3층이라고 할 수 있겠죠. garage까지 포함하면 거기에 이제 방 3개, 화장실, 다시 여기서 이제 3층에 올라가면 방 3개, 화장실 2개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0.5개 화장실이 있고요. 이 집이 이제 지금 렌트로 해서 3,400 정도에 나왔는데, 집 사이즈가 한 1,600 정도 되기 때문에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다. 한 4식구 살기에도 충분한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마루로 계단을 포함해서 바닥은 싹 다 이제 luxury vinyl 마루로 싹 해놓으셨고요. 그리고 이제 페인트도 touch-up 같은 거는 다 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family, 그러니까 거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지금 이제 원래는 staging이 되어 있으면은 어떻게 이용할까 이런 아이디어를 더 많이 얻으실 수는 있는데, 지금 현재는 다 짐을 뺀 상태여가지고 마음대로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뭐 가족들끼리 있으면은 보통 kitchen 옆에 family room에서 많이 시간을 많이 보내시니까 여기를 거실로 하지 않고 뭐 아이들 play room처럼 아니면 entertainment room처럼 이렇게 separate 그 공간으로 그렇게 활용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네, 반층 정도 올라오면은 이게 왼쪽 이 뒤쪽으로 가면 이제 0.5개 화장실하고 closet이 0.5개 화장실이랑 여기 이렇게 closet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으로 가는 계단이 있고요. 그리고 이 공간은 kitchen 옆에 이제 dining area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Kitchen 앞쪽으로 이제 family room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에 8인용짜리 식탁을 놔도 충분한 공간이 되고요. 다 이 집이 뭐 2009년도에 지어진 상대적으로 그렇게 오래된 집이 아니고 새 집이기 때문에 그 스프링클러도, fire sprinkler도 다 되었고 recessed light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환하고 또 창도 지금 이제 블라인드는 안 되어 있지만 이쪽 방향이 남쪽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실이라든지 위에 방에 가면은 방도 되게 환한 남쪽으로 창이 나 있는 방은 굉장히 환한 집입니다. 여기까지 다 마루를 싹 다 해놔서 뭐 되게 통일감을 많이 줍니다. 그리고 granite countertop이고 캐비넷도 이제 다 싹 다 흰색으로 다 컬러는 다 통일감을 맞췄고요. 스테인레스 가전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Island도 생각보다 사이즈가 아주 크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 천장도 굉장히 high ceiling이죠. 자, 그러면 또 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복도는 약간 천장이 굉장히 높아서 그런지 저 조명이 soft white 조명인데 되게 조금 아늑한 느낌이 드네요. 1층에 딱 이제 올라오시면 여기에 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방 2개, 욕실이 하나 있고요. 제 오른쪽으로 뭐 이제 primary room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는 이제 laundry인데 laundry는 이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stackable laundry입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쌓아두는, 자, primary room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ceiling fan이 다 되어 있고요. 이 primary room의 방향은 이쪽 현관문 쪽에 이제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walk-in closet입니다. Walk-in closet이고 2층도 이 3층도 상당히 층고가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세면대는 2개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따로, 또 욕조가 있고 욕조가 또 굉장히 사이즈가 아주 좋네요. 되게 큰 사이즈의 욕조고 이렇게 화장실은 따로 갈 수 있게 문이 달려 있습니다. 새로 지어진 집이라서 사실 구조나 이런 것들, 시설 같은 거는 사실 나무랄 데 없이 그냥 편리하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 두 개는 이제 왼쪽, 오른쪽 방이 있는데 방 사이즈는 이 왼쪽 방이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 방으로 쓰시기에 이제 적합한 사이즈인데 이 두 방이 다 창문이 남쪽으로 더 나 있기 때문에 햇빛이 많이 들고 또 환한 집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작은 방을 쓰는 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full bathroom입니다. 욕조가 있고 세면대가 하나 있습니다. Sorry. 자, 그러면 garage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garage는 이렇게 two car garage입니다. 여기는 이제 two car attached garage인데요. 여기에 이제 차를 두 대 충분히 대실 수 있고, 이 집이 이제 또 하나 좋은 포인트는 여기가 이제 약간 반층 정도 위에서부터 실질적으로 거주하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짐을, storage를 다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 단 조심하실 것은 여기 위에 스프링클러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짐을 보관하실 때 저거를 절대로 건드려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저게 팡 터지면 물폭탄이 될 수가 있겠죠? 불필요한 거라든지 뭐 오래돼서 별로 사용하지 않을 거라든지 나중에 뭐 계절적인 요인으로 사용하실 그런 물건들, 캠핑 좋아하시면 아웃도어 용품들 다 싹 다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집엔 월 3,400 정도 렌트에 나왔고요. Security deposit은 4,500 정도, 그리고 key deposit 있습니다. 집주인이 원치 않으셔서 반려동물은 안타깝게도 <laughs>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utility는 전기, 가스, 물, 쓰레기는 다 이제 tenant가 하셔야 되고요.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바로 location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정말 freeway가 뭐 5번이나 91번이나 뭐 5분밖에 안 걸리고 한인 마켓도 5분밖에 걸리지 않고, 그리고 되게 안전하고 게이트 단지라서 굉장히 안전하고요. 여기 뭐 수영장, playground, 뭐 클럽하우스 이런 것도 있고요. Two car garage 외에 여기 단지 전체에 그 guest parking이 280여 개가 넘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주차는 정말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여기에 거주하면서 LA로 출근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출퇴근을 할 수 있는 그런 역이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출퇴근 뭐 그 역까지 한 35분이면 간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location이 좋은 그런 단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초중고 학군도 초등학교가 한 7점 정도 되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이 집 렌트 지금 구하시는 분들 렌트가 없어서 많이 고생들 하고 계시죠. 먼저 이제 보시고 싶으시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집을 이제 보여드리겠고요. 저는 또 다음 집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